지금 뭐 계엄 관련해서 선관위가 무슨 피해자인 것처럼 자꾸 이렇게 북돋아 주시고 본인 스스로가 피해자라고 자꾸 생각하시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부정선거라고 하는 것은요, 오래됐습니다.
사무차장입니다.
대한민국 부정선거의 원조는 김어준 씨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정파나 부정선거를 주장할 수 있어요. 그것은 국가기관의 신뢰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세요. 선관위는 대한민국 헌정사 최악의 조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부정선거론이 자꾸 힘을 얻기 시작했냐면 선관위가 그런 빌미를 제공을 했어요. 소쿠리 투표도 있었고 뭐 선관위 사무처장의 부적절한 처신도 있었고, 특히 오늘 이 법에 올라와 있는 가족 채용 문제는요, 엄청나게 질타를 받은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서 지난 계엄 이후에 선관위가 계엄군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피해자다 그럴 것이 아니고 왜 우리가 그런 일을 당했는가, 지금 대한민국 국민의 몇 프로가 부정선거를 믿고 있느냐에 대해서 지금 사무총장님이 부정선거 없습니다 없습니다라고 앵무새처럼 자꾸 말씀하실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국민들이 선관위를 신뢰하지 않느냐, 선관위는 근본적으로 왜 국민들에게 신뢰주지 못했는가, 정말 처절하게 따지고요. 이 법안에 대해서도 사촌 이내의 혈족에 대해 4급 이상 공무원 선관위 직원 사촌 이상의 혈족은 보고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이 정도까지 법이 나왔으면요, 사실은 이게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법이 나왔으면요, 선관위 우리가 더 먼저 나서서 아예 우리는 법상 인척이라 할 수 있는 8촌 이내는 채용하지 않겠다라든지 국민의 신뢰를 얻을 때까지 무한한 개혁을 하겠다는 이런 말씀을 하셔야지, 기껏 하신다는 말씀이 부정선거는 없습니다. 있다고 믿는 사람이 있대잖아요. 그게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부정선거 있다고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선관위가 이렇게 민주당이 오냐오냐 해주니까 뭐 본인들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부정선거 있다고 믿는 사람들 민주당 지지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건요, 정파의 문제가 아니고요, 선관위의 불신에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무슨 투표하지도 않은 투표지도 막 나오고, 뭐 며칠 전에 다른 사람 이름 적힌 투표지도 나오고, 이런 선관위의 불신으로 이어질 만한 사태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게 결정타를 가한 게 알고 보니까 전부 친척들이야. 그러니까 서로가 뭘 잘못해도 아니, 내 조카하고 다 사촌인데 어떻게 징계를 하겠습니까? 내 옆자리 국장의 사촌이고 조카야. 그래서 선관위가 지금까지 엉망진창이 되어왔다고 보고 이런 법까지 만들어진 겁니다. 선관위 그렇게 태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도 끊임없이 대우각성하셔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의 단 한 명도 부정선거 없다라고 믿는 그날까지 선관위는 끊임없이 노력하셔야 됩니다. 지금 완벽하다 이렇게 자꾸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가 질의가 아니고 정말 답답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정선거와 부정채용을 지금 자꾸 바꿔서 얘기를 하시는데요. 부정채용은 우리 선관위의 신뢰를 깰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위원님들의 지적에 유념을 해주시고요. 네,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아까 김용민 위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국회 해산과 계엄의 정당성을 찾기 위한 날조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우리 국민들께서 선거에 대한 그 신뢰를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제대로 정확하게 소신껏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영교 위원님.
예, 김용민 의원 말씀처럼 선관위 사무총장님, 차장님, 노상원을 지금 지귀연 판사가 재판하고 있죠?
차장.
그렇죠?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세요? 노상원이 선관위에 가면서 작두 갖고 가게 한 거 알죠? 야구방망이 갖고 가게 한 거 알죠? 그리고 이 군인들이 바로 가면서 전산실로 들어갑니다. 서버가 있는 곳으로. 맞죠?
그분들이 왔을 때 제가 보고받기로는 서버실 바로 간 게 아니고 서버실이 어디냐 해서 그 당직 직원들한테 그 서버실을 안내를 받아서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내, 그러면 안내하면 바로 데리고 가요? 안내 바로 해요?
근데
그러니까 김용민 의원님 말씀처럼 감사원이 선관위를 감사했어요. 그리고 그때 있었던 명단과 그 구조 등을 가지고 선관위 갔다. 이렇게 봐요. 비상계엄 치면서 선관위를 접수하러 간 겁니다. 자, 비상계엄이 내란이냐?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치면서 선관위라고 하는 국가기관, 헌법기관, 국회라고 하는 헌법기관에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와서 기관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해요. 이게 바로 국헌문란입니다. 국헌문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내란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내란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선관위의 노상원이 작두를 갖고 가고 야구방망이를 갖고 가요. 이거에 대해서 분노하셔야 돼요.
분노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철저히 처벌해달라고 더 계속 고발하고 신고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노상원이 뭐라고 그리고 그 노상원에 대한 재판이 왜 공개되지 않는 겁니까? 직위원은 노상원을 직위원에게 갖다가 지정 배당한 법원이 있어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정 배당한 거예요. 그래서 노상원도 적당히 넘어가려고 하는 상황이니까 철저하게 분노를 가지고 고발 다시 하시고 처벌하게 하십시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는 선거 부정 이야기하면서 하는데 선관위 사무총장으로 있던 사람이 어느 당의 선거 후보로 나갔습니까? 김세환. 가족 채용 얘기가 있었던 사람 김세환 아닙니까? 그 사람 국민의힘 후보로 나간 거 아닙니까? 2024년에? 국민의힘이 거기에 원조예요. 그 문제에는 이 부분 정확하게 당당하게 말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